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 화요일 외교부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장이브 르드리앙 프랑스 외교부 장관이 오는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 참석과 한 프랑스 외교장관 회담을 위해 방한합니다. 르드리앙 장관은 이월 구일 프랑스 정부를 대표하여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하고 이월 십일에는 서울에서 강경화 장관과 만찬을 겸한 한 프랑스 외교장관 회담을 갖습니다. 이번 외교장관 회담은 지난해 시월 이후 양국 외교장관 간 두 번째 회담으로 실질 협력 강화 방안, 한반도 정세 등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조현 이 차관은 이월 팔일 목요일 샴샤드 악타르 유엔 아태경제사회위원회 유엔 에스캅 사무총장을 접견합니다. 양측은 우리 국민의 에스캅 고위직 진출 증대 등 한 에스캅 양자관계 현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하고 양측의 정책 우선순위에 따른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다음으로 내일 이월 칠일 외교부에서 이천십팔 년도 오이시디 개발원조위원회 다크 동료 검토 보고서 발간회의가 조현 이 차관, 또 샬럿 페트리 고니츠카 오이시디 다크 의장, 시민사회, 기업, 학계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오이시디 측은 동료 회원국들의 검토를 토대로 지난 오 년간 우리 정부의 개발협력 분야 성과를 점검하고 향후 발전 방안을 제안할 예정입니다. 조 차관은 환영사를 통해서 우리 정부가 개발협력을 매개로 사람 중심의 평화롭고 번영하는 국제사회 건설에 기여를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하고 이 과정에서 시민사회, 기업 등 비정부 부문과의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국민적 참여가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임을 밝힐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번 행사를 개발협력 관련 모든 국내 이해관계자와 함께 우리 개발협력의 발전 방향에 대해 고민해보는 기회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미로슬라브 라이착 제칠십이 차 유엔, 유엔 총회의장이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 참석을 위해 내일 이월 칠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방한합니다. 라이착 의장은 현직 슬로바키아 외교장관으로서 방한 기간 중에 이낙연 국무총리 예방, 정세균 국회의장 주최 오찬 참석 등 일정을 갖고 한유엔 관계, 한반도 문제, 유엔 총회 주요 현안 등에 대해 협의할 예정입니다. 방한에 앞서 라이착 의장은 지난해 십일월 유엔 총회 본회의를 주재하여 올림픽 휴전결의 채택을 주도하고 지난 일월 이십육일에는 올림픽 휴전 촉구 메시지를 발표하는 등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이고 평화로운 개최를 위해 많은 기여를 하였습니다. 유엔 백구십삼 개 회원국을 대표하는 유엔 총회 의장의 방한은 이번이 칠 년 만으로 라이착 의장의 방한은 구테레시 유엔 사무총장 방한과 함께 한 유엔 간 협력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김혜진 기자님.
네, 세계일보 김예진입니다. 그 미국에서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평창올림픽 개막식에 웜비어 그 부모와 함께 초청해서 방문을 하는데 좀 한미 간의 사전에 협의가 있었는지 우리 정부가 미리 알고 있었는지 질문드립니다.
네. 미국 측의 공식 대표단 명단은 이미 발표되었고 비공식 동반 인사에 관해서는 미 측이 확인할 사안이라고 봅니다. 우리 정부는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미 측과 긴밀히 협의하고 있습니다.
그 정부는 그런 그 웜비어 부모 평창올림픽 참석과 그리고 서울에서 또 탈북자 만나는 일정 관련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별도 입장이 있으신가요?
네. 펜스 부통령 방한 시에 우리 측과의 공동 일정은 대통령 예방, 만찬, 평창올림픽 개막식 참석 등이며 관련 내용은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 단독 일정과 관련해서는 한미 간 긴밀히 협의하고 있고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단독 일정과 또 행사 내용 등은 미 측이 설명할 사안이라고 봅니다. 네.
예, 연합뉴스 이상현 기자입니다. 예. 그 트럼프 대통령 장녀 이방카 방한한다는 보도가 나와가지고요. 좀 협의 진행 중이라는데 좀 어떤 단계 구체적으로 협의 진행 중인지 궁금하고요. 또 김영남 상임위원장이 또 대표단으로 이제 평창 올림픽 참석할 것으로 보이는데 뭐 다른 부처에서 담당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여러 국가의 정상들과 이제 어울리게 되는 여러 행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교부에서 판단하는 의전의 어떤 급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과 관련해서는 평창올림픽 폐막식 참석하는 미측 인사 관련 사항에 대해서는 한미리 긴밀히, 한미 간에 긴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폐막식에 참석할 미측 대표단은 추후 미측이 적절한 시기에 공식 발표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하신 것과 관련해서는 평창올림픽 계기에 방한하는 정상급 인사들의 의전 서열은 국제 관례를 감안하여 결정됩니다.
동계, 참고로 동계올림픽 개막식 좌석 배치는 아이오씨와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의 결정사항으로 참가국 선수단 입장 순서에 따라 배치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선수단 입장은 이번에는 가나다 순에 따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또 질문. 네, 김동희 기자님.
예, 티비조선 김동윤입니다. 그 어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저희 그 공동 입장했을 때 한반도기에 그 독도 표시된 걸 가지고 이제 강력하게 항의했는데요. 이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을 좀 발표, 밝혀주십시오.
네. 일본 측은 외교 채널을 통해 일본 측의 우려를 전달해 온 바 있고 우리 측은 우리 정부의 입장을 설명하였습니다. 정부는 기본적으로 한반도기와 관련한 아이오씨의 결정을 존중하고 특히 아이오씨 주관 공식 행사 시 이를 준수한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일측이 제기했던 그 행사는 평창 올림픽 공식 일정과는 별개로 추진된 대한아이스하키협회 주최 행사라는 점을 설명하였습니다. 네, 공 기자님.
저 그 평창 올림픽 그 개막식 전 있을 리셉션에서의 좌석 배치가 가나다 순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과 관련
아니, 아니고요. 아니고요. 입, 입장식, 개막식.
아 입장식 개막식이 그러면 리셉션 좌석 배치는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네, 개막식. 네. 그 기본적으로 국제 관례에 따라서 의전 서열이 어, 정해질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의전 서열이라는 것은 어, 기계적으로 적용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런 국제적인 관례 또 원만한 행사의 진행 필요성 등 제반 사항을 감안을 해서 유기적으로 결정해 나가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지금 문의하신 그런 그 구체적인 의전 서열 문제는 기본적으로 국제 행사에 있어서 어, 주최국이 정한 의전 서열을 대외적으로 밝히지 않는 것이 국제적인 관례입니다. 네.
네, 조선비즈 윤희웅 기자입니다. 지금 오늘 오전에 이제 정부가 만경봉 구십이 호에 기름과 전기를 제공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와 좀 위배되지 않느냐 이런 지적이 있는데 혹시 이에 대한 정부 생각 어떤지 여쭤보겠습니다.
그 저도 그 관련 설명 내용과 관련해서 우리 통일부에서 추가로 어, 문자를 통해서 설명한 것으로 듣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지원한다 하는 것은 결정된 것이 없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네.
예, 데일리한국 이정현 기자입니다. 관련 질문인데요. 그 만경봉 호에 미국산 자재를 넣으면 안 된다고 하던데 이와 관련해서도 미국과 의논한 게 있는지요?
만경봉호, 만경봉 구십이 호 입항과 관련해서는 미국과 긴밀히 협의 중에 있고요. 현재까지는 만경봉 구십이 호의 국내 입항과 관련돼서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추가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결정된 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럼 그 외 반대로 또 여쭤보면은 그러면 기름을 제공하는 게 유엔 안보리 결의에 위배되는 건 맞는 건가요?
그 관련된 사항에서는 관련 부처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합뉴스 조준영입니다. 일단 저 지난번 그 마식령 공동훈련도 그렇고 이번에 만경봉호도 그렇고 한국, 미국이 이 독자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대북 제재에서 어떤 예외 사례를 만들게 됐는데요. 아, 그런 것이 어떤 대북 그 압박의 국제 공조를 조금 저해하는 효과로 연결되는 거 아니냐는 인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정부로서는 기본적으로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와 관련해서는 국제적인 대북 제재와 관련된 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한다는 기본 원칙에 따라서 필요시에 어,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미국 펜스 부통령이 오고 북한 김영남 상임위원장이 오는데요.
네.
어, 북미가 이렇게 그 두 사람이 만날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이 뭐 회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해서 정부는 어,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며 또 그리고 그 북미 간의 접촉을 적극적으로 주선하는 방안을 뭐 생각하고 계시는지 답변해 주십시오.
네. 우리 정부는 미국 등 관련국들과 긴밀히 공조하면서 북한이 조속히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의미 있는 대화의 장에 복귀하도록 모든 외교적 노력을 경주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문재영 기자님.
예, 헤럴드 경제 문지영 기자입니다. 최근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한미 간 소통이 굉장히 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가지고 미국 당국자들 간의 불만이 굉장히 높은 상태라는 보, 고 보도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백악관에서 그 현지 시간 사 일자로 브리핑, 에, 그 백브리핑 익명으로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어, 과장됐지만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부정을 하진 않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 입장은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그 한반도 문제, 북핵 문제, 북한 문제에 관련해서는 한미 간의 긴밀한 공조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아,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그 언론 보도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네.
예, 뭐 다른 문제인데요. 지금 몰디브에서 정전 불안, 몰디브에서 정전 불안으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데, 뭐 국민 여행객들도 많이 이제 방문하는 곳이어서 지금 정부 차원의 좀 뭐 대응 방안이라던가 그런 것 조치가 계획되고 있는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몰디브 건 갖고 계시면 좀 주실래요? 지금 말씀하신 그 몰디브 국가 비상사태 선보, 선포와 관련해서 어, 우리 정부는 몰디브 관할 공관인 주 스리랑카 대사관이 몰디브 정부의 국가 비상사태 선포 직후에 몰디브 내의 영사협력원과 함께 현재 현지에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신변을 유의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또 한편 몰디브 소재 우리 항공사인 대한항공을 통해 우리 여행국들의 말레섬 방문을 자제토록 요청하였으며 공관 홈페이지와 또 소셜미디어를 통해 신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공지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몰디브 내 정세 동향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제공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 기자님.
예, 지난주 금요일 날 그 미일 정상 통화가 있었는데요. 그 주요 내용에 그 일본 총리하고 백악관 쪽에서 얘기한 것 중에 그 평화공세, 북한의 평화공세 시설을 뺏겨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이 주요 포인트로 나왔습니다. 그, 그에 관련해서 미국, 일본 양측이 다 동의했다고 나왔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그, 그 이런 우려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 기본적으로 그 미일 간의 통화와 관련된 정상 통화와 관련된 내용이어서요. 제가 별도로 코멘트하지 않겠고요. 뭐 그것들과 관련된 내용은 미국과 일본 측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질문 없으시면 오늘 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